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 게이밍TV 다시 주작에서 글엘가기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이루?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나요? 좋은 연말이 되셨길? 첫 번째 게임은 오버패스입니다.
Yeah. Could be. Three. Yep.
달려오는 소리가 들렸죠? 제가 이걸 자주 하는 거예요. 오버패스에서 이걸 자주 하는데 꽤 잘 먹혀요. 사람들이 저기를 확인 안 하니까 확인을 못하죠.
Last guy's behind you is connector.
하여튼 이걸 자주 씁니다.
He was connector and
제가 모든 맵마다 얍삽한 걸 한 개씩 있는데 저게 한 개예요. 무기창고에도 한 개 있는데 여기는 저걸 자주 써요.
Let's go be. I'm gonna need down it. Never mind. Go quick.
아, 딸피.
Play the trade.
이제 곧 있으면
Flashing.
2018년도가 끝이 나네요. 아, 저는 B에 아무도 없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제가 오버패스를 B에 놓으면 한 명이 커넥트 가면 이제
I thought my smoke hit my spike. Play the trade.
커넥트에 가면 이제 다른 놈은 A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한 명이 또 남아있었어.
That kid played that corner really well.
그것도 몬스터에 남아있는 거는 드문데, 아니면 heaven에서 보던가. 그래서 그냥 저는 설치를 바로 했는데 누가 있었네요.
it's one bank. He smoked off if you wanted to push it.
한 명은 bank에 있다 했으니까
Jake plays B.
한 명 bank 하고 한 명 B. 저기를 문 열기 전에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저기 숨어 있는 애들 하도 많아가지고.
Man, you go monster.
그래서 문 열기 전에 저기 앵글을 맞춰놓고 여는 게 제일 좋긴 좋아요. 몬스터 확인됐죠. 이제 몬스터 좀 확인 안 해도 되고
I don't see anything.
Nice.
사람들이 제일 많이 있는 쪽을 확인하는 거예요.
He's graffiti.
아, 저걸 잘못 던졌어. 아, 만약에 저걸 잘 던졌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저걸 잘못 던져가지고 숨어 있어야 돼요.
Water clear. Okay.
Flank, flank, flank.
Sand it! Come on!
Not that right side. We all just walk by.
어떻게, 와, 졌네요. 보시다시피 B에 제 명이
How does that happen?
So nobody looked to our right.
4명이나 있었네. 근데 한 명도 못 봤어. 걸어다니면서 소리도 안 들렸는데.
Flashing over.
B에 4명이나 있었어.
One's close. Nice shot. One's connecting.
Just get bomb. I'm
폭탄이 이제 떨어졌죠? 근데 제가 폭탄을 바로 안 줬더라고. 누가 있었는지.
get bomb yellow.
I can't when I.
이제 저도 우리 팀원하고 저도 분명히 한 명만 있는 줄 알았어요.
Tell if someone's there.
네, 제가 아무 말도 안 해가지고. 근데 또 제가 여기서 아무 말도 안 하죠. 저걸 얘기해야 되는데 소리 들렸다고. 아, 이날 그냥 제가 마이크를 한 번도 안 썼어요. 이 게임 하면서. 안 좋은 팀원인데
1v1.
이제 클러치를 해야 되겠죠? 클러치를 하면 이제 용서가 되는데 이거 지면 이제 나 때문에 지는 거야. 나 때문에 지는 거야. A로 뛰어가는 소리 들렸죠? 저는 게임할 때 말을 안 할 때가 좀 많아가지고 이날에는 저걸 소리 들렸을 때 바로 했으면 보라색이 안 죽었을 텐데 저 때문에 죽었어요. 헤븐에서 던진 소리. 아, 저것도 제가 자주 쓰는 앵글이에요.
Oh, wow, nice.
저 앵글 확인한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걸 확인하면 진짜 뭔가 이상한 거지. <laughs>
Down the room. Nice.
이겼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15대 10으로 제가 kill을 35개인가 25개인가 하여튼 잘했는데 랭크가 좀 차이가 나죠. 그래서 잘했어. 저기서 제가 못하면 지는 거야.
Aw, there's four top mid, I think.
One apps.
Maybe you're
그 다음 인페르노 제이맥. 아, 말해드릴게요. 이거는 졌는데
If we win this round.
I'm gonna go coffee green.
우리 어떻게 지는지 보세요. 진짜 상대가 너무 잘해.
He's banana finish.
상대가 너무 잘했어요.
핵인지는 모르겠지만 상대가 너무 잘했어요. 이 게임은. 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잘하는 사람.
Both there. One more CT.
이게 핵이 아닌 이유가 제이맥이 진짜 자주 만나는 애예요. 저랑 친분 있는 사람. 그래서 핵은 아닌 줄 아는데 너무 잘해. 핵처럼.
Flash the CT.
Site, site.
핵처럼 너무 잘해 쟤. 제이맥.
Why?
One CT.
이 북미 서버에 놀면 제이맥 자주 만나요.
He's construction graveyard.
다른 놈이지만 저도 잘하지. 아, 그니까 안 먹힌다니까. 제가 이 게임에서 좀 얍삽한 짓을 좀 많이 했는데, 이 저런 거, 이런 거,
One site. One pit.
얍삽하게 코너에 있기, 아니면 연막 뚫고 가기,
Site dead.
Two more shit.
One pit, I think.
저렇게 사람 죽이고. 왜냐면 이상하게 이 게임은 총 실력으로 못 이겨가지고,
Can you play? No, play truck. Okay, never mind.
I think it's B. Yeah. Yeah.
총 실력으로 안 되니까 머리를 썼죠.
Two there. They're falling back. Careful.
아, 제이맥 진짜 잘해. <laughs>
I don't. He's fucking in my crosshair. Literally all game.
저기서 또 죽어. 제이맥도 아니고 다른 애 다 잘하네.
Hey, smoke me off.
Flashing mid. I'll flash mid for you.
Yeah.
Flashing now.
He's watch your porch.
보시다시피 제가 저런 걸 자주 했어요.
Down boiler. Oh fuck.
이 게임에서는.
I'm safe.
그냥 총으로는 못 이겨, 게임. 총 실력만으로.
Bomb down, but don't come.
It's J-Mac.
아, 보세요.
Anybody need a AK?
제이맥
Okay. Oh, JK, we have bomb.
너무 잘해.
No, he took bomb.
Good job, somebody grab my op CT.
그러니까 저기 보시다시피 제이맥이랑 거의 다 애들이 총 실력으로는 못 이겨가지고 제가 노력을 했거든요, 이기려고.
I'm calling it out.
근데 너무 잘해 애들. 못해 이겨. 저거 보세요. 제이맥.
Where's the other guy?
쟤는 아핑을 해도 다 headshot이야.
Oh, wow, dude.
<laughs> 저걸 보세요. 진짜 쟤는 너무 잘해.
Could have moved to pit, dude. I don't know.
저 툼스톤에 있다고 벌써 callout을 받았습니다.
Nice try.
있는지 알았는데도
J-Mac, man, he's fucking beast.
한 대를 못 때리고 죽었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졌는데 저는 꽤 잘했어요. 제 역할을 했는데 제이맥이 42kill 3kill이네. 그러니까 제이맥이 너무 잘했어. 저걸 이기려면 제가 좀 더 잘했어야 돼.
So I shoot more.
이 게임에서는 제가 말을 하네요.
Last one mid.
얍삽한 짓 또 하죠.
Nice.
제가 무기 창고할 때는 저기 한 3번은 꼭 써요.
One boosted dead.
처음 했을 때는 무조건 kill을 가집니다. 저기를 확인 안 하거든.
Nice job. Good shit.
Shit.
저기를 확인하는 사람은 없어요.
Headshot on B.
그 다음에 한 2번 쓰고 세 번째 쓸 때는 확인을 하죠.
Default and quad. D quad and quad.
Default quad, 1B. Quad. Nice. Easy. Last guy was B.
Chances of him flanking.
뒤에서 올 확률은
I put like 3 to 5.
제가 한 2%에서 3%, 5%라 그래요. 있었네.
One dead.
One on site. Front right.
There's one truck right now in default.
Default.
Last one truck.
It's playing it safe.
Play it safe.
Nice, good game.
Nice.
Oh.
Whoa!
랭크가 또 엉망이네. 하여튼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은 이겼습니다. 희한하게 이 게임 3개 연속은 제가 되게 다 얍삽하게 놓은 것 같아요.
Alright, everyone
연막 이상하게 쓰고 머리 쓰고 총 실력보다는. 하여튼 저 때는 꽂혔나봐 저런 게. 제가 한 번씩 꽂히는 게 있어가지고 요즘에 무기창고 저렇게 안 쓰는데 저 때는 저걸 자주 썼던 것 같아요.
got it, got it, got it.
하여튼 프로게임 보다가 한번 꽂히면 몇 개를 따라하는데 이때가 그냥 연막을 뚫고 가기 그런 게 꽂혔나봐.
Got him, got him, got him.
스토리를 자주 봤나? 하여튼 저 때 플레이 스타일을 보니까 세 개 다 비슷한 것 같아요.
Oh no!
하여튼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새해도 끝나가는데 새해 미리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다음 영상 보실 때까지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Everyone have a nice day.
In the same spot. The bomb's down.
Stay strong. Bye bye. Peace.
Nice. What? You're cheating!
<laughs>
You're fucking cheating!
Yay.
Nice.
Holy shit, let's ban this kid.